안녕하세요. SISI ART입니다. 네, 이제 겨울이 접어들었습니다. 싸늘하기도 하고 두꺼운 옷도 입게 되고요. 이제 따뜻한 실내가 좋아지는 계절입니다. 실내에서 그림을 많이 그릴 수 있는 시간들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제가 언제나 유튜브를 촬영할 때 고민하는 부분이요. 많은 분들이 저희 유튜브를 보시고 쉽게 그림을 그릴 수 있었으면 하는 마음이 있고요. 그림에 재능이 없어도 아, 저 정도는 나도 할 수 있어, 이런 것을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초보이신 분들, 그리고 그림을 그리시다가 안 하셨다가 이제 다시 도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즐겁게 저희 유튜브를 보시고 함께 따라하시고 또 그렇게 그려보니 만족감도 느끼시고 그러는 과정이 있었으면 합니다. 제가 다이소에 다녀왔어요. 다이소에 가면은 제품들이 많이 저렴하죠. 아크릴 물감이 사용한 리뷰를 많이 봤었는데요. 한번 저도 사용해 보고 싶어서 사왔습니다. 아크릴 물감 12색 하고요. 캔버스 A4 용지만 한데 세로가 약간 작아요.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면봉으로 할 거예요. 면봉으로 가볍게 쉽게 그릴 수 있는 방법으로 찾아보고요. 그리고 집에 있는 흔한 일회용 숟가락하고 이거 케이크 자를 때 나이프, 이건 요구르트 팁 스푼이에요. 이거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요것으로 한번 그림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그림을 그리면서 어떻게 그림 과정을 완성해 나가는지 봐주세요. 물감이 깔끔해 보여요. <laughs> 예쁜데요? 일단은 오늘은 흰색을 많이 쓸 것 같아요. 근데 요거 가지고는 부족할 수 있어서 제가 가지고 있는 하얀색을 사용하고요. 하양이라고 써 있는 게 여기 보면 하양이라고 써 있는데 이름 재밌네요.
바탕을 흰색하고 이런 파랑색 을 사용해서 하겠습니다. 장미꽃을 어떻게 할 거냐면 이 파란색을 군데군데 장미를 그릴 곳에다가 이렇게 만드세요. 여기에다도 하고 여기에다가도 하겠습니다. 이렇게 장미를 그릴 곳에 이렇게 뿔 짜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장미 조금만 빨강, 또 여러 가지 색을 하는 것도 이쁠 것 같아요. 노란색, 이거 황토색을 했고요. 파랑색도 해볼게요. 파랑색 아주 조금만, 파란색은 아주 엷게 조금만 할게요. 톡 조금만, 조금만. 이렇게 조금만 해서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면봉으로 이제 돌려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도 만들어 볼게요.
돌려볼게요. 노란색으로 만들고 일회용 숟가락으로 나뭇잎은 이렇게 터치하면서 모양을 이렇게 잡아주고요. 군데군데 형태를 만들어 줄게요. 일회용 숟가락하고 면봉으로 이렇게 페인팅을 해 보았습니다. 다이소의 물감을 활용한 그림 작품을 만들어 보았어요. 주위에 있는 여러 가지 소품을 이용해서 다양하게 그림을 완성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